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,
부슬부슬 소리에 생각나는 지글지글한 음식, 삼겹살, 너로 정했다.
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감추고.
삼삼 삼겹살 삼겹살 먹고 싶다.
생삼겹살은 역시 식육식당이지. 아, 영롱한 이 빛깔.
고기 자체가 맛있으면 맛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신선도를 나는 가장 중요시 생각해요.
오래가는 식당에는 이유가 있는 법.
일주일에 삼, 사 회 정도 화순이나 양산동에서 직접 골라옵니다. 예, 저는 장사를 오래 했기 때문에 직접 이제 가서 골라야만이, 예, 스타일이 이제 고르고 또 고르고 또 고르고 해요. 그냥 예, 육질 찾아서 좋은 고기 찾아서.
칼 가는 것만 봐도 장인의 품격이 느껴지잖아.
두께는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썰고 있습니다. 옛날부터. 그리고 이제 손님이 너무 두껍다 하면 바꿔드리기도 해요. 얇게 썰어서.
들깨가루 주는 집 치고 맛집 아닌 곳은 없지. 고소, 달콤, 짭짤 전부 다 하네. 음, 고기쌈은 볼이 터지도록 과해야 제맛. 사장님, 공기 하나 주세요. 이곳 맛의 특별한 후식이 바로 이 김치찌개. 배가 불러도 다시 새로운 한상이 시작된다. 이번엔 숙성 삼겹살.
삼겹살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중에 마이야르라는 방법이 있는데, 그 방법을 이제 극대화시키려면은 숙성시키는 삼겹살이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숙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
이름부터 심상치 않네.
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루 이틀 간격으로 전주에서 고기를 가져오고 있습니다.
일주일 삼 일 여러 방법으로 시도해서 가장 적정한 온도와 기간을 찾아서 적용했습니다.
숙성을 하니 선홍빛이 한층 더 깊어졌잖아.
고온의 튀김으로써 고기는 느끼해지지 않고 겉은 바삭해지며 속은 촉촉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
이게 바로 진정한 겉바속촉. 튀겼다면 맛없을 수가 없지.
삼겹살에 음, 특제 쌈장을 곁들여서 여러 가지 야채를 넣은 다음에 드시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.
맛집이라면 특별한 소스 하나쯤은 있어야지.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. 이제 먹어도 되겠지? 사장님의 추천대로 보리쌈장에도 한 입. 역시 추천 조합은 실패하지 않네. 후식으로 볶음밥은 국룰. 이 순간을 위해 참고 참아 남겨뒀다.
마지막까지 싹싹 긁어먹게 되는 고소한 볶음밥. 아, 잘 먹었다.